Hello, 오품사 영어의 생쌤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CH에 관련돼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SH에 대해서 배울게요. 사실 이거를 조금 먼저 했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 자, 일단 발음 기호는 요런 발음 기호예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쉬 소리가 나요. 쉬. 예, 그냥 예, 화장실에서 예, 쉬 할 때 그 쉬예요. 그냥 예, 쉬. 요 CH의 발음 기호는 요 발음 기호 앞에 T가 있어요. 그래서 T하고 Sh하고 합해져서 치 소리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걸 좀 먼저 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쉬 소리, 요 발음 기호 그대로 쓸게요. 우리나라 발음으로 쓰기는 너무 힘들어서 요 발음 기호로 대체를 할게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E, E는 E 소리가 나죠? 예, E 소리가 나고 P는 P. 그래서 sheep, sheep 이렇게 되고요. 요 발음 기호 아, 그 다음에 t, 그래서 shot, shot 이렇게 돼요. shot. 또 발음 기호, 그 다음에 어, t, 그래서 shut, shut. 발음 기호 long A네요. 그러면 A, E 소리 나죠. 그 다음에 p, 그래서 shape, shape. 그 다음에 발음 기호 역시 A, 이거 뭐예요? 드죠. 다시 한번 요거 모양 B만 알아두라고 그랬죠? 그래서 shade, shade. 역시 A, 요거는 V, 아랫입술 깨물어야 되죠? 그래서 shave, shave. 요거는 shade, shape, shave. 예, 다 모양 형태는 똑같죠. long A 사운드가 있어서. 예. 예, W는 워 소리가 나죠. 워. 예, 원대 E랑 합해져 가지고 그냥 왜, 왜, 왜 이런 식으로 돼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발음으로는 요 정도로 그냥 우, 근데 이제 발음은 정확하게는 이제 워 소리가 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그냥 W 소리 이렇게 알아둬야 되는데, 예, 일단 그냥 워로 알아두시고 E 따로, 그 다음에 SH는 sh. 그래서 wish가 돼요. wish. 그래서 W 발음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항상 이렇게 모아줬다가 옆으로 벌리면서, 그래서 워, 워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조금 어렵고요. 오케이. 다시 한번 쉬 발음 기호, 그 다음에 E, 그 다음에 P. 그래서 ship, ship. 자, 오늘 이제 전치사는 in에 관련돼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in이죠? 발음. 예, in, in. 오케이. 하나하나씩 찾아볼게요.
Sheep, sheep.
예, sheep. 자, 요 발음 기호 보이시죠? 예, 좀 아까 했었던 거 sheep. 예, 그래서 명사고요. 양이에요, 양. 예, 양이죠. 그 다음에 이제 plural, 이제 복수 형태인데요. 복수 형태도 sheep이에요. 예, 명사에다가 우리 여러 개짜리면 우리 복수에다가 원래 s를 많이 붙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sheep은 그냥 복수 형태도 sheep. 그래서 명사로서 양.
Shot, shot.
예, shot, shot. 명사로서요. 예, 발사로 알아두면 되겠어요. 예, shot. 예, 시도, 예, 시도도 하나 알아두세요. 예, 그래서 give it a shot. 한번 해봐라 했을 때 시도를 한번 해봐라. 그것에게 시도를 한번 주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시도라는 뜻이 있어요. 시도. 한번 해봄. 그 다음에 이제 shoot도 있죠. 예, shot. 예, good shot. 이런 식으로 해서 shoot. 주사라는 뜻도 있어요. 예, 주사. 그래서 뭐 flu shot 이런 식으로 해서 주사. <laughs> 예, 한 잔도 있죠. 예, 한 잔. A shot of whiskey. 한 잔. 오케이. 그렇게 해서 명사들 몇 가지 쭉 됐었죠? 예, 그것들 써놓으면 되겠고요. 아, 잠깐. Shot은 예, shoot 형태에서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동사형이 shoot, shoot, shot, shot 이렇게 돼요. 그래서 동사는 shoot, 그 다음에 shot은 과거, 그 다음에 shot 과거 분사라고 그러는데요. 요거는 안 써도 돼요. 근데 shoot에서 온 애다 shoot, shot, shot 이렇게 알아두면 돼요. shoot, shot, shot. 그때는 이제 쏘다예요. 그때가 동사로서.
Shut, shut.
네, shut, shut. 네, 닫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거 동사죠. 동사. 이 동사는 shut, shut, shut이에요. 과거, 과거 분사. 과거 분사라는 건 형용사예요. 되진으로 해석이 되고요. 뭐뭐 되진. 오케이. 그래서 shut, shut, shut. 닫다, 뭐 눈 감다, 문 닫다, 닫다, 다. 그 다음에 형용사로서 닫힌이란 뜻이 있어요. 닫힌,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닫힌 상태, 뭐 상태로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겠죠. 닫힌 형용사, 그 다음에 닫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shut, 그다음에 shut, shut, shut 그것도 좀 알아두면 좋겠어요.
Shape, shape.
네, shape, shape 요 발음 기호 계속 눈여겨보고요. 그다음에 이제 모양, 예, 형태, 예, shape, 예, shape. 형체 다 비슷비슷하죠. shape. 예, 그 다음에 이제 모양, 어떤 형태로 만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형성하다. 예, 그래서 그냥 만들다, 형성하다 요거로 알아두고 동사로서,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이제 형태, 모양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Shade, shade.
예, shade, 예, 발음 기호, shade. 그래서 그늘이에요. 그늘. shade 하면 그늘. 그 다음에 예, 예, 음영도 있죠. 음영. 예, 음영. 그래서 좀 어두운 거 이렇게 좀 그릴 때 그런 음영. 그렇게 두 가지 알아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사로서 예, 그늘지게 하다 또는 가리다 요거 하나 알아두면 되겠어요. 아, 요것도 같이요. 음영을 넣다, 음영 처리를 하다. 그래서 아까 했던 그늘, 그죠? 그늘에 관련된 동사, 그늘지게 하다. 그 다음에 음영, 명사 음영에 관련된 동사, 예, 음영을 넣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죠? 그래서 명사, 동사 이렇게 같이 있는 것들 같이 좀 알아두면 좋겠어요.
Shave, shave.
예, shave, shave 역시 면도하다라는 동사로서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면도, 명사로서 면도 이렇게 두 가지.
Wish, wish.
Wish, wish. 그래서 예, 소망하다라는 뜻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예, 좀 불가능한 일 이런 것들 좀 많이 예, wish, wish. 그래서 소망하다 요거를 하나 알아두고요. 그 다음에 소망, 예, 명사로서 소망 이렇게 두 가지 알아두세요. 예, 명사로서 소망, 그 다음에 동사로서 소망하다. 예, 가능성이 낮은 것들 좀 많이 쓰는 그런 동사죠.
Ship, ship.
예, ship, ship, 발음 기호. 그다음 배, 예, 배죠, 배. 예, 그 다음에 이제 실어 나르다, 운송하다, 수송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배로 나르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배, 명사로서 배, 동사로서 예, 실어 나르다, 수송하다. 예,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네요.
예, SH로 되는 단어들이 이제 동사 명사랑 같이 있는 경우가 많네요. 그죠? 자, 오늘은 이제 묶음어 중에서 저번 시간에는 묶음어 처음으로 이제 of, of 그거를 배웠었는데 오늘은 이제 in에 대해서 배울게요. 예, 묶음어 그 중에서 이제 전치사예요. 묶음어에는 전치사와 접속사 형태가 있다고 그랬죠? 예, 우리는 계속 전치사만 일단 먼저 배울 거예요. 전치사는 뒤에 명사 나오고요. 그죠?
In, in.
예, 그냥 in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어디 어디에 정도로 써주면 돼요. 다시 한번 우리 요거에서 예, in. 그러면 이제 전치사는 항상 명사랑 같이 거의 대부분은 명사랑 많이 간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고요. 항상 여기에 에 정도로 써주면 돼요. 저번 시간엔 of 해가지고 명사 나오고 뭐뭐의를 썼었죠. 예, 이번에는 어디 어디 에 정도로 이제 알아두면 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묶어서 에 쓰면 되고요. 덩어리로 이제 볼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뜻은 어떤 공간, 지역이나 공간 내의 어디 어디 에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또 배울 것이 이제 at 같은 게 좀 있죠. 예, at은 조금 이제 조금 더 작은 범위, 예, 그런 꼭 집어서 하는 그런 장소들 이런 걸 좀 많이 쓰고요. In은 공간 내에, 지역 내에 좀 뭐 안쪽에 아니면 뭐가 갇혀 있는, 아니면 이제 전체가 너무 큰, 엄청 큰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이 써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차이가 있긴 있고요. 그래서 그냥 뭐뭐 어디 어디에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지역이나 공간적으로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에서도 이제 에가 나와요. 예, 이렇게 예, 특정 기간에 중에서 뭐뭐 에, 그래서 연도 앞에 이렇게 많이 나와요. 연도 좀 그 다음에 이제 century 세기죠. 이런 세기 좀 길죠. Spring, summer, 뭐 in spring 여름에, 봄에, 뭐 summer 여름에 이런 식으로 달 앞에도 이렇게 나오고요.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자, 이렇게 조금 어떤 정도의 기간이 조금은 있어요. 예. At 같은 경우는 나중에 시간의 개념에서는 at 5 이런 식으로 뭐 5시에 딱 정확하게 딱 그 지점을 찍어버리죠. 예, 그게 조금 달라요. 나중에 at 배울 때 다시 또 나올 거예요. 그래서 in, 그래서 이렇게 뭐 연도나 뭐 가을, 뭐 시간에 관련된 in, 그것도 역시 에로 그냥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나올 때 뒤에 in 다음에 시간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뭐 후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to return in a few minutes, 돌아온다, in a few minutes, 몇 분 후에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후에라는 뜻이 있어요, 좀. 그 다음에 다른 뜻들도 너무 많은데, 예, 일단 그렇게만 알아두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in은 뭐뭐에, 근데 이제 시간이나 공간 두 개 다 쓰일 수 있다. 공간은 조금 큰 개념. 그 다음에 이제 시간도 역시 어느 정도의 기간이 걸리는 그런 시간, 그러니까 뭐 다, 연도 뭐 이런 것들, 또는 이제 뭐뭐 후에, 몇 시간 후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지금. 예, 그 세 가지로 알아두세요. Okay, then that's it. Bye.